안녕하세요. 100세 건강을 위한 건강88입니다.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관절 건강을 지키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관절이 제 기능을 못할 경우 가벼운 운동도 쉽지 않기 때문인데요. 전문가들은 일상에서 축적된 작은 습관도 장기간 누적될 경우 관절에 무리를 가져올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일상의 작은 습관들이 어떻게 관절을 나쁘게 만드는지 알아볼까요? 양반다리, 쪼그려 앉기, 무릎 꿇기. 우리나라는 좌식 문화가 자리 잡고 있다 보니 의자나 소파보다 바닥에 앉는 일이 많습니다. 그런데 대표적인 노인성 질환인 무릎 퇴행성 관절염은 장기간 잘못된 생활 습관이 누적되어 발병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양반다리, 쪼그려 앉기, 무릎 꿇고 앉기가 가장 안 좋은 자세들입니다. 이러한 자세들은 서 있을 때보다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이 20배 가까이 커지며 과체중이나 비만인 경우에는 압력이 더욱 가중됩니다. 한번 손상된 연골은 100% 회복되기 어려운 만큼 가급적 좌식을 입식 생활로 바꾸고 무릎에 좋지 않은 생활 습관들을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앉아서 다리 꼬기. 의자에 앉으면 습관적으로 다리를 꼬는 사람이 많은데요. 다리를 똑바로 두는 것이 어색하거나 혹은 다리 꼰 자세가 멋있어 보여서 하는 행동일 수 있으나 척추 건강에는 독이 됩니다. 다리를 자주 꼬면 휜다리를 유발하고 골반을 틀어지게 해 척추에까지 안 좋은 영향을 끼칩니다. 한쪽 다리를 반대쪽 다리 위로 포개면 한쪽 골반에 체중이 과하게 실리고 한쪽 골반 근육을 과도하게 당기게 되므로 상체 균형이 한쪽으로 쏠리는 것이기에 척추 디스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계단에서 뛰어내려오기. 계단 오르내리기는 생활 속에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운동법입니다. 특히 계단을 올라가는 것은 유산소, 무산소 운동 효과를 한 번에 낼 수 있고 운동 효과도 30분 기준으로 걷기보다 3, 4배 높은 편인데요. 다만 무릎이 좋지 않은 사람들은 계단을 내려가는 것은 되도록 피해야 합니다. 무릎 관절 한 곳에 체중이 실려 관절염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인데요. 뛰어내려오거나 두 칸씩 무리해서 뛰는 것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천천히 한 계단씩 좁은 보폭으로 내려와야 무릎의 부담이 최소화됩니다. 스마트폰 사용. 과도한 문자 메시지나 타이핑으로 인해 엄지손가락 근육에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텍스트 엄지 증후군이라 하는데요. 손목 터널 증후군 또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계속 휴대폰을 내려다보는 것은 목과 어깨에도 좋지 않은데요. 머리를 숙일수록 근육에 가해지는 하중이 높아지게 되고 만일 턱이 가슴에 닿을 정도로 목을 구부리고 있다면 머리 무게의 5배의 중량을 지탱하는 것과 같습니다. 가방. 작은 가방이든 큰 가방이든 여러 개를 가지고 다니거나 체구에 맞지 않는 가방을 메고 다니면 목과 어깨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한쪽 어깨에만 무거운 가방을 매면 밸런스가 무너지기 때문에 근육과 관절에 무리가 갑니다. 작은 근육의 지나친 사용. 작은 근육을 너무 많이 사용하면 관절에 무리가 가는데요. 예를 들어 무거운 문을 밀 때는 손가락을 사용하지 말고 어깨를 이용해야 합니다. 바닥에 있는 물건을 들어 올릴 경우도 무릎을 구부리고 다리 근육을 써야 하며 가방을 들고 다닐 때에도 손가락에 걸쳐 들고 다니지 말고 손바닥 전체를 이용해 잡고 다녀야 합니다. 엎드려 자기. 엎드려 자는 습관은 코 고는 버릇을 고칠 수는 있겠지만 관절에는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우선 배를 깔고 엎드리면 머리가 뒤로 밀리면서 척추를 압박하게 됩니다. 등을 대고 누워서 자는 것보다 온 몸의 관절과 근육에 부담을 주는 자세이기 때문에 숙면도 취할 수가 없습니다. 신발. 멋진 하이힐은 굽이 높을수록 몸의 하중은 앞으로 쏠리게 됩니다. 허벅지 근육이 무릎을 펴기 위해 힘을 쓰게 되면 통증을 유발하게 되는데요. 또 굽이 높아지면 무릎도 비틀리게 됩니다. 만일 높은 힐을 매일 신고 다닌다면 골다공증과 관절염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 밖에도 낡아서 발과 발목을 제대로 지탱하지 못하는 신발은 무릎과 엉덩이 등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운동화를 고를 때는 발목을 잘 보호하고 발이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는 알맞은 사이즈를 골라서 신어야 합니다. 담배. 흡연은 만병의 근원입니다. 당연히 관절에도 좋지 않겠죠? 니코틴은 골밀도를 떨어뜨리고 척추관절에 나쁜 영향을 줍니다. 흡연으로 인한 기침 압력은 내부 장기뿐 아니라 허리 디스크에도 영향을 주는데요. 결국 흡연은 몸속 모든 관절을 약하게 만들고 고관절 등 엉덩이 부위 골절 가능성을 높입니다. 수면 부족. 한 연구에 따르면 관절염을 앓고 있는 환자들이 수면 부족까지 있으면 더 많은 고통을 느낀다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원인은 충분히 잠을 못 자면 몸속 염증이 악화되면서 관절에 나쁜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과도한 컴퓨터 사용. 컴퓨터를 쉬지 않고 사용하면 목, 팔꿈치, 손목, 허리, 어깨에 통증이 옵니다. 단지 자세 문제가 아니라 너무 과도한 사용이 문제입니다. 특히 허리 디스크에 무리가 오는데요. 만일 폭신한 의자에 앉아서 컴퓨터를 할 경우에는 어깨와 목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쿠션을 팔 아래에 놓으면 좋습니다. 가급적 1시간마다 일어나 움직여야 합니다.
스트레칭 생략하기. 요가까지는 아니더라도 규칙적인 스트레칭은 근육과 힘줄을 강화하고 유연하게 만듭니다. 또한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관절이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고 주변 근육 역시 더 잘 움직이게 되는데요. 스트레칭은 건강한 관절을 유지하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스트레칭을 하지 않으면서 의자에 비스듬하게 앉거나 구부정하게 앉는 자세는 근육과 관절에 많은 스트레스를 주게 됩니다. 허리와 등을 바른 자세로 유지하는 것도 유념해야 합니다. 지금 바로 실천해보세요. 오늘 준비한 정보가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